안녕하세요, 정소연인데요. 오늘은 월드킹으로 가볼 건데 제가 다친 것도 보여줄게요.
음, 아팠겠다. <laughs> 우리 재밌게 놀다 오자. 오늘은 소윤이 방학 첫날입니다. 그래서
아니야, 어제가.
어제는 학원 갔잖아. 학원도 다 쉬는 모든 방학.
아,
그치? 어, 재밌게 놀다 오자. 월드킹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야외 주차장이 진짜 몇 개가 없는데, 와, 도착. 여기는 게임존입니다. 우리 소원이가 낮잠을 자고 일어나가지고 자전거를 태워줬는데 소원이가 너무 좋아해요. 소원아, 자전거 재밌어요, 소원이. 우리 소원이도 자전거 타고 놀자. 여기 우리 소원이가 놀 수 있는 장난감들이 너무 많아요. 집에 없는 장난감 타니까 소원이 엄청 신나가지고 너무 재밌게 잘 놀고 있어요. 에이, 신난다. 신기해. 소원아, 언니가 끌어주네. 천천히 끌어줘. 천천히. 재밌게 타고 와, 소윤이. 우와, 진짜 신나겠다. 엄마 지켜보고 있을게. 아, 여기는 포디존입니다. 오, 우리 소원이, 소윤이 너무 신나겠다. 이렇게 밖에서 엄마들이 지켜볼 수도 있는 화면이 있어요. 소윤이 혼자 타고 있습니다. 우와, 언니 혼자 타, 소원아. 안 무섭나? 진짜 재밌겠다. 근데 덜덜덜덜 거려. 여기 아이들은 종일 이용권이 이만 삼천 원이고 보호자 입장료가 칠천 원이 있거든요. 보호자 입장료를 내면은 이렇게 커피를 무료로 마실 수가 있어요. 아메리카노랑 얼그레이 티 같은 것도 마실 수 있고 냉장고에 있는 음료를 가져가도 되는데 저는 냉장고에 있는 음료 하나를 골랐습니다. 우리 소원이 차 뽑았어요? 언니가 소원이 빠방이 끌어주는데 소원이 너무 좋아하네. 소원아, 우리 소원이 키즈카페 벌써 세 번째 오네. 근데 여기는 소원이가 탈 수 있는 게 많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아이, 좋아요. 어, 언니가 끌어준대요. 가자. 소윤이가 코인을 받아오라고 해가지고 코인을 받으려면 리뷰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영수증 리뷰를 하고 지금 코인을 받으려고 하고 있어요. 영수증 리뷰를 하고 소윤이에게 줄 코인을 받아왔습니다. 앙카페 리뷰하고 포토 이용권도 받아왔습니다. 소원이가 자꾸 소윤이가 인생 네컷 자꾸 시-, 찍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 이용권이 있어야지 인생 네컷 찍을 수 있거든요. 근데 코인도 열 개가 필요해가지고 리뷰하면 준다고 해서 리뷰하고 이용권 받아왔어요. 여기 장난감 존인가 보네. 우와, 남자아이들 오면 진짜 좋아하겠다. 로봇이랑 카가 진짜 많아. 우와, 세상에 티니핑도 있어. 우와, 티니핑도 있네. 우리 소원이가 새로운 장난감을 또 탔어요.
이게 이름이 어라운드 위고 뭐 이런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 바퀴가 달려서 아가들이 빙글빙글 돌아다니면서 놀 수 있는 그런 장난감이에요. 걸어봐. <laughs> 빙글빙글 돌아다녀봐. 아이 신났어, 아이 신났어, 아이 재밌어.
앞에 가야지.
레이싱 하는 거 아니야? 우와 우와 우와. 어, 막혔는데? 며칠 전에 사촌 오빠가 놀러 왔는데 로보트를 가져왔거든요? 근데 그때부터 소원이가 로보트에 막 관심을 보이던데 오늘도 키즈카페 왔는데 소원이가 자꾸 로보트를 가지러 가지고 놀려고 해요.
엄마 사진 찍으러 가자.
알았어.
우와, 여기에 재민, 어, 무슨 미키마우스도 있고 많은 것들이 있네요.
우와, 여기, 여기 인형 좋아요, 소원이? 동생을 너무 잘 데리고 다녀가지고 너무 이뻐요. <laughs> 아이 재밌어, 아이 재밌어, 아이 재밌어, 아이 재밌어. 언니가 신나게 와서 띄워주고 갔지? 언니가 세게 띄워주니까 좋아? <laughs> 소원아, 안 무서워? 우리 소원이 겁이 없네. 신났어요. 우리 소원이 까끄. 언니 왔다. <laughs> 오, 오. <laughs> 날았네. <laughs> 너무 잘 뛰는데?
엄마, 나 일자로 다리 찢게 되는지.
어, 해봐.
하나, 둘, 셋.
<laughs>
아!
오, 어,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위험하네. 다시 해봐. 오, 되게 자연스럽게 내려오는데? 소원이 타도 되겠어? <laughs> 이거 이름이 뭐예요? 쇼콜라 아이스크림? 맛이 어때요?
초코 맛이에요.
초코맛? 달콤해요?
네.
맛있어요?
네.
많이 먹어요? 초코맛 엄청 맛있겠다. 초코가 진해?
응.
엄청 달콤해? 맛을 표현해봐. <laughs> 맛있어? 어, 많이 먹어. 아이스크림 거의 다 먹었네. 소원이도 밥 줄게요, 엄마가. 소연아, 우리 일일구 좀 가볼까? 여기 삐뽀삐뽀 소방차들 진짜 많네. 여기서 재밌게 놀아보자. 우리 소원이 모자 쓰니까 너무 귀엽다. 소원이 모자 씌우는 김에 옷까지 입혀봤는데 우리 소원이 소방 <laughs> 엄청 잘 어울린다. 근데 소원이도 싫지 않은지 모자도 계속 쓰고 있고 옷도 계속 입고 있어요. 출동! 소원이는 집에서도 장난감 주면 엄청 잘 가지고 노는데 집에 없는 장난감이라서 더 신난 것 같아요. 그게 마음에 들었어? 신호등이 마음에 들었어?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laughs> 우리 소원이 빠방이 좋아요? 빠방이. 아이, 좋아요. <laughs> 소원이 저 신호등이 마음에 들었는지 계속 손에 잡고 다녀요. 뺏으면 울고불고 아주 난리네. <laughs> 어, 헬리 헬리 헬리콥터. 어, 빠방이가 마음에 들었어. 안녕. <laughs> 안녕. 안녕도 해주고. 안녕. 잼잼 안녕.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아이, 기분 좋아. 어이구, 헬리콥터 마음에 들었어? 어이구. 우리 소원이 경찰 아저씨로 변신했어요. 소윤이랑 소원이랑 둘 다 같이 경찰 변신했네? 우와! <laughs> 너무 귀여워, 너희. 너무 귀여워. <laughs> 귀여워. 이상한 춤 추지 말고. 우리 소원이도 경찰 됐네? 꼬마 경찰. <laughs> 꼬마 경찰. 벽 잡고 일어나려고. 우와. 아이, 잘했어. 우리 소원이 이 옷이 마음에 들었나봐. 모자도 계속 쓰고 있네. 그거 뭐야? 아, 경찰차? 아, 너무 큰 거 아니야? 거기 차고지야? 어, 거기 쏙 들어가네. 꼬마 경찰. <laughs> 언니랑 같이 놀아? 재밌어요. <laughs>
거기 삼십
말 재밌어?
이하인데?
소원이도 잘 타네. 언니 따라. 언니 따라 잘 타네. 소원아, 엄마 여기 있네. <laughs> 우리 소원이가 졸린 것 같은데. 빙글빙글 돌아가는데 엄청 잘 앉아있어, 소원이. 안녕. 언니랑 재밌게 타고 와. 어, 소원이도 안녕했어.
지금 볼풀장으로 가는 중이에요.
볼풀장에 왔어요. 아이, 좋아. 발, 어, 동생 조심. 소원아, 여긴 볼풀장이야. 우리 소원이 볼풀장 좋아하지? 동생한테 하지 말고. 투명한 공이네? <laughs> 아니, 너무 많이 하지 마. 아, 언니가 없어졌어. 언니 찾으러 가볼까? 언니 찾았다. 어, 또 없어졌네? 어, 언니 잘하는데. 조심해. 아, 흔들흔들 거리니까 소원이도 좋아한다.
엄마 이거 봐봐.
어, 동생 조심해. <laughs>
엄마 나 요가 요가 선수야.
어, 어.
봐봐.
<laughs> 흔들흔들 거리니까 재밌지, 소원아.
나 요가야.
어. <laughs> 아이, 좋아.
엄마 나 봐봐.
어. 어.
엄마 나 봐봐.
보고 있어. 어. <laughs> 언니 잘하지? <laughs> 언니가 피아노 치네? 소원이도 해봐. <laughs> 언니가 재밌게 해주지? <laughs> 피아노 쳐봐.
요, 요, 요. Three, two, one.
소원아, 누웠어? <laughs> 언니가 재밌게 해줘? <laughs> 언니가 띄워주니까 재밌나봐. 재밌어요? <laughs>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우리 소원이 키 많이 컸다. <laughs> 집에 없는 장난감 많으니까 좋다, 그치? <laughs> 언니도 한번 봤다가. <laughs> 하마, 하마.
엄마, 이리 와.
근데 그거 서서 타면 안 될 것 같은데. 앉아서 타자. 수인아, 엄마한테 인사해줘. <laughs> 위험한 거 하지 말고 놀아요. 수인아, 잘 잡아. 이번에 새로운 거 탔네, 소원이. 근데 이거 점프 점프 하는 건데 어떻게 하는 건지 까먹었어? <laughs> 에이, 재밌어요. 여기가 팔백오십 평 정도 되는 규모래요. 재밌는 게 진짜 많고 아이들 노는 것도 진짜 진짜 많아요. 쿡! 주방놀이존도 있고 코디존도 있고 아이들 게임하는 것도 있고 무료로 탈 수 있는 놀이기구도 많아요. 여기는 게임존, 안마존도 있고 토이존. 여기 장난감 정말 많아요. 우와, 진짜 많아. 재밌는 거. 공주놀이 할 수 있는 슈즈들도 있고 액세서리, 예쁜 가방들이랑 요술봉도 있어요. 우와, 여기는 티니핑 천국입니다. <laughs> 수연아, 그거는 뭐야? 그거 우리 집에 없는 거잖아, 그치?
엄마, 이건 뭐게?
마차인가?
땡!
그러면?
행운핑의 마차.
행운핑 마차야?
얘 누구게요?
걔 누구야?
캐치.
아, 진짜? 여기 우리 집에 있는 장난감들. 이거 다 집에 있잖아, 그치? 위에 있는 거.
이런 행동하지 마. 안 돼.
근데 여기 있는 핑들 이름 다 알아?
어.
<gasps> 진짜? 강아지 인형 좋아하는 친구들은 진짜 재밌게 놀 수 있겠다, 여기서. 바이올린이 있었어? <laughs> 그거 버튼 누르면 나오는 거지. <laughs> 소원이는 이 빠방이가 마음에 들었어? 여기 공룡들도 진짜 많다. 와. 공룡 좋아하는 남자친구들 오면 난리 나겠네. 소연아, 그거 뭐야?
아, 몰라.
<laughs> 우와, 신기한 거 많다 여기, 그치? 여기 안마기가 진짜 많이 있는데 이거 다 무료래요. 우와. 여기는 안마존입니다. 진짜 좋은 게 안마의자에서 이렇게 씨씨티비 볼 수 있어서 아이들이 어디에서 놀고 있는지 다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안마하면서. 시설장 일일구존. 진짜 어마무시한 소방차들이랑 여기 아이들 체험할 수 있게 옷도 준비되어 있고 장난감들이 진짜 많습니다. 여기는 일일이. 여기 수시로 청소 진짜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엄청 깨끗해요. 우왕, 여기도 옷이랑 경찰차 진짜 많아. 장난감들 엄청 많고 아이들 놀 수 있게 잘 되어 있어요. 여기 있는 놀이기구들은 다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요.
우와, 여기 빵이 많다. 저는 모니빵처럼 샀어요.
모닝빵 좋아해? <laughs>
짜잔. 하기빵.
하리보 좋아? <laughs> 알았어, 젤리 사줄게. 가자.